그다음에 우리 문서준 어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기자님들 <laughs> 오셨네요. 자, 여기가 한 분씩 설 텐데 일단 나오십시오. 네, 질의 한번 받아볼게요. 질의 있으신 분, 질의 있으신 기자님들 한번.
그 올라가서
어, 오늘 대통령, 아, Mbc 정상빈입니다.
네.
오늘 대통령실 처음 와보셨을 텐데 와서 소감이 어떠신지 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통령실에 오게 되어 영광이고 그리고 너무 오고 싶었는데 좀 감격스럽습니다.
와.
좀 떨리긴 합니다.
보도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
아, 어려운 영어를 잘 해결해 주셔서 혹시 기자님들 질의를 한번 받으실까요?
아니요. 아, 진짜 하기 싫은데. 네?
대변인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 문서준이요.
장래 희망은 뭡니까?
어, 딱히 없긴 한데.
아, 그다음에 우리 문서영 어린이. 문서영 어린이는 그 인천 강화에 사는 대북 확성기 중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편지를 써서 그
있으신 분 질의해 주세요.
네, 대변인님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 네, 그 아까 대통령님께 편지를 쓰셨다고 하셨는데요.
네.
저희는 편지를 못 받다 보니까 대통령님 만나면 어떤 얘기 들려주고 싶으세요?
편안하게 이야기하세요. 미소로 답변을 할까요?
별도로 알려드립니다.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려오시면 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질의해주세요.
질의해 주세요.
네.
네, 대변인님, 저는 엠비엔의 표선우 기자라고 합니다. 대변인님께서도 오늘 이재명 대통령께 편지를 써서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내용 쓰셨는지 궁금합니다.
아직은 알려드리기 어렵습니다.
어, 뭐 선물 주시면
어머, 어디까지? 반가워요.
들어갑시다. 들어오세요.
박수 해야지. 박수.
박수.
박수. 들어오세요. 박수. 들어오세요.